이케아 가면 바로 담아야 하는 추천 상품 다섯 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몰간 센서등. 원하는 곳에 붙여주면 어디든지 환하게 밝혀줘요. 자다 깨서 물 마시러 나가면 깜깜해서 불편했는데 센서등 붙이고 난 후에는 주방등을 따로 안 켜도 돼서 편리해요. 깜깜할 때에만 불빛이 들어와서 수명도 오래가고 건전지로 작동해서 배선 문제나 충전 걱정도 없어요. 두 번째, 로네스펠라레 컵홀더. 책상 위에 남는 물자국이 거슬렸다면 이걸 이용해보세요. 손잡이가 있는 컵을 걸 수 있고 큰 텀블러도 안정적으로 잡아줘요. 특히 클립식으로 돼 있어 컵홀더 없는 접이식 의자에 설치해주면 좋아하는 음료수 마시면서 힐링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레트바카드 반죽칼. 도마 위 썰어놓은 야채들 칼로 옮기기 어렵잖아요. 넓은 면을 활용해서 작은 야채들을 조리도구로 빠르고 간편하게 옮길 수 있어요. 두부는 물론 고추, 당근까지 썰 정도로 절삭력이 뛰어나지만 날은 날카롭지 않고 그립감도 좋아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비데베크말 설거지솔. 솔 위에 주방 세제를 넣을 수 있는 디스펜서가 달려있는데 이렇게 펌프를 누르면 세제가 나와요. 식기를 닦는 수세미로 싱크대 청소하면 찝찝해서 저는 이걸로 청소해주고 있어요. 색깔도 쨍한 초록빛이라 주방의 포인트 아이템도 돼요. 다섯 번째, 클로키스. 시계, 온도계, 알람, 타이머 네 가지 기능이 한 번에 들어있는 기기인데 구십 도로 돌려주면 각 기능이 활성화돼요. 이건 기능보다 귀여워서 추천해드려요.